Legendary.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사람들이 쇼다운만 하는 이유 top 5입니다. 사람들이 왜 쇼다운만 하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5위는 아무 때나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잼그랩, 쇼다운, 브롤볼은 고정 모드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더라도 맵만 바뀌고 모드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녹아웃이나 하이스트 같은 경우는 모드가 바뀔 때도 있어서 가끔 하고 싶어도 못하는데 쇼다운은 그럴 일은 없죠. 4위는 브롤러 빨이 덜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가장 황금 밸런스인 모드를 찾으라면 브롤볼이기는 한데 쇼다운도 만만치 않게 밸런스가 괜찮은 모드라서 포코나 러프스처럼 극도로 supporting에 집중되어 있는 브롤러가 아니면 웬만한 브롤러를 다 어느 정도까지는 올릴 수가 있습니다. 3위는 최대로 주는 트로피가 많기 때문입니다. 중위권을 하면 2개나 1개를 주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1등을 하면 높은 랭크가 아니라면 무려 10트로피나 주기 때문에 트로피를 초반에 쌓을 때 정말로 유리해서 하는 거죠. 2위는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모드를 제외하고 보면 파워큐브를 주는 모드가 없는데 쇼다운은 적들이 싸우게 해야 하기 때문에 파워큐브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파워큐브를 잘 먹어서 점점 강해지는데 이 강해진 걸 이용하는 맛이 쏠쏠한 모드라 인기가 많습니다. 1위는 혼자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 아니었으면 사실 앞에 4개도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결국 쇼다운은 혼자서 할 수 있는 모드라 팀운도 안 타고 가볍게 돌릴 수 있고 탈주해도 팀원한테 민폐 끼칠 일 없으니까 가볍게 하는 유저들에게 최고의 모드인 거죠.